스테이지 3 그 귀신 경감 갈바니. 우하하하하, 드디어 체념했나 보군. 제로. 저 아저씨가 있는 부분만 호위망이 얇아. 어떻게든 틈을 노려서 돌파하자. 항상 저 아저씨는 자신이 넘치니까. 솔직히 사정을 말하는 게. 무슨 소리야? 앙헬름의 경찰들은 모두 빅토르가 시키는 대로 한다고. 말이 통할 리 없어. 맞아. 자, 단숨에 돌파하자. 그레이의 턴. 경찰관. 자, 일단 저장을 하고요. 자, 클리어 조건. 갈바니를 쓰러뜨려라. 끼어들지 마! 내 상대는 그레이뿐이다! 1대1 승부였어? 자, 그러면 제가 1대1 승부를 지켜줘야죠. 아저씨, 거기 좀 비켜주시지? 우하하하하하하하하. 쿵. 정말 해보자는 건가? 그 빅토르라는 늙은이는 수상쩍어서 말이지. 나도 별로 맘에 안 들어하지만 그 일과 이건 별개의 문제다. 덤벼라, 그레이! 그레이의 공격. 1밖에 안 달어. 하하, 꽤 하는 걸 아저씨? 후, 너야말로 도둑질만 하긴 아까운 솜씨군. 하지만 이걸로 끝이다. 그레이 오이! 철산 열환충! <laughs> 철산 열환충. 그레이! 와.